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사라진 새우를 향한 토끼의 추적 어, 챌린지 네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똑같이 이동식이기 때문에 똑같이 첫 경파 뭐 백이십 초 이내에 S급을 어, 네 번 하셔야 되고요. 어, 육 턴 이내 우리 임무 완료까지 해주시면 삼별이 됩니다. 자, 도전과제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세 가지 파티가 필요한데, 어, 간단합니다. 아까랑 똑같아요. 그냥 관통 두 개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었어.
마지막은 그냥 아무거나 넣으시면 됩니다.
출발하자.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애정캐를 넣으셔도 되고요.
맡은 이상 확실히 하겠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어, 안 키운 거 넣으셔도 돼요. 그냥 뭐 마음에 드는 캐릭터, 예를 들면 어, 누구 쓸까? 나 뭐 이치카가 뭐 마음에 든다 하면 이치카 넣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드디어 시작인가요?
자, 먼저 이치카, 어, 요거 아무것도 안 키운 쪽을 옆으로 이동을 해주세요. 오늘따라 좀 버튼이 좀 잘 안 먹네요. 자, 다음은 여기는 위쪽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오른쪽에 있는, 자, 미도리, 어, 부대는 자리를 바꿔주시고 위로 이동하면 이제 적군이랑 붙게 됩니다. 선배님, 첫 번째 선배님. 자, 이 선배 네 명을 좀 기억해 주세요. 이따가 또 선배님들이랑 전투를 하게 됩니다. 자, 다음 또 이치카, 어, 아무거나 넣었던 파티를 눌러서, 어, 버튼을 눌러서 이동 패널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동, 이동. 자, 턴종. 자, 여기서 이제, 어, 안 쓸, 어, 메인으로 안 쓸 캐릭터를 위로 옮겨 주시고요. 자, 자리를 교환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선배님을 쓰러뜨려 드릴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보면 바로 길이 하나 생겼죠? 아니, 이동하면 됩니다. 자, 다음, 어, 이동을 할 건데 먼저 이 버튼을 눌러야 돼요. 이 버튼을 누르면 위쪽으로 올라오게 되고요. 자, 다음은 이 캐릭터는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일직선으로 이동하는 패널 있잖아요. 거기로 이제 이동을 할 겁니다. 자, 부셔졌고요. 자, 여기는 이동하지 마세요. 여기 이제 보스전이나 곧 치러야 되기 때문에 먼저 이 위치 이동을 이용해서 텔레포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텔레포트가 됐죠. 자, 다음 여기 밑에 있는 캐릭터를 어, 옮겨주시고요.
자, 여기 있는 캐릭터 위치를 교환을 해줍니다. 자, 더밍까지 왔잖아요. 그럼 여기 이동을 안 한 게 보이죠? 살아있는 게. 자, 더빙이랑 지금 먼저 이동한 캐릭터를 옮겨서 어, 여기 있는 선배님을 쓰러뜨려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길이 생겼죠? 자, 턴죠. 자, 그러면은 이치카를 앞으로 옮겨주시고 바로 옆에 있는 관통애를 보스전으로 하게 되면 아주 문제없이 바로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치카는 전투를 한 번도 안 했죠. 그러니까 아무 캐릭터나 넣으시면 됩니다. 편하게.
역시 여름은 이래야죠. 더 진하게. 도트를 찍듯 치밀하게. 저쪽으로. 제가 돕겠습니다.
뭐 전투 같은 경우는 다 깨실 거라고 믿고 그냥 좀 뭐
하셨나요?
이야기할 게 없네요.
쓸게요. 다음으로 가자. 감사 시원하네요.
흥미로운 결과네요.
분석 완료. 약점을 파악했습니다. 역시 여름은 연속 사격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챌린지 네 번째도 클리어가 되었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어요.